놀밥 스포츠! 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발야구의 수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발야구는 야구예요, 축구예요?
네. 아, 야구로 끝났잖아요. 야구입니다.
야구예요, 축구예요?
야구입니다.
왜요?
돌고래가 돌입니까 고래입니까?
이거
철학적이다. 야구.
논리적인데요? 야구예요, 축구예요?
축구죠. 발로 하는데 축구죠.
야, 의상부터 역시
2002년.
2002년
와, 야재. 발야구는 발야구죠. 그만 싸우시고, 네, 싸우지 마시고 발야구에 대해서 조금 더 보고 올게요. 보러 가시죠.
가시죠!
발야구를 할 때 투수는 무조건 직구로 굴려줘야 합니다. 원만한 진행을 위해서 투 스트라이크를 아웃으로 하거나 쓰리파울은 아웃 등의 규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공을 정지시켜 놓고 찰 수도 있습니다. 특히 남녀가 섞여 경기할 경우 남자는 약한 팔 사용 등의 핸디캡을 가지고 하면 남녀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발야구는 야구를 순화시켜 남녀노소 즐길 수 있도록 한 경기이므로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야구를 축구로 할 수 있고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자, 오늘도 신나게 한번 준비 운동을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손목 발목 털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이렇게 딱 다리 잡아주세요. 다리 잡고 어깨 눌리기부터 해볼게요. 어깨를 쭉 눌러주세요. 우와. 반대. 우와, 우와, 우와. 자, 팔도 당겨볼까요? 코끼리 코! 코끼리 코하고 쭉 고개를 반대로 쭉쭉쭉 당겨주세요. 와, 반대! 우와. 우와. 자, 깍지 끼고 우리 5, 6학년 친구들은 아마 팝스 유연성 이제 거의 다 평가받았을 텐데, 자, 무릎 구부리지 않고 쭉쭉 내려주세요. 쭉쭉. 안 돼, 안 돼. 아, 땅바닥에 닿도록! 아, 쭉쭉 무릎 구부리면 안 돼요. 우와, 아파. 와, 바로 이번에는 자, 쭉 기울여 볼게요. 반대로도 기울이고.
우두두 우두두 우두두.
자, 이번 허리 잡고, 허리 잡고 뒤로, 네, 뒤로 갑니다.
쭉 최대한 많이.
다 죽는 소리.
이러다 다 죽어!
안 돼요, 안 돼요. 친구들 살으셔야 됩니다. 자,
자, 우리 오늘 투수의 역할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게임에서는 양손 무기가 세요? 한손 무기가 세요?
양손 무기요.
그쵸. 원래 게임에서 양손 무기가 더 센 건데 스포츠에서는 반대입니다. 양손은 어떻게 할 때? 정확하게 보내고 싶을 때.
아.
공을 굴리다 보면 이게 공이 막 휩니다. 하지만 양손으로 던지면 어때요? 정확하게 가는데 도움이 됩니다. 양손이 협응이 돼서. 하지만 뭐가 좀 떨어져요.
스피드!
아, 멋이 좀 떨어져. <laughs> 멋이.
아, 약간.
멋이 좀 떨어져.
아.
아, 볼링 할 때 이렇게 던지면은 멋있잖아요? 근데 볼링 할 때 이렇게 던지면 안 된다는 규칙은 없어요. 하지만 아무도 이렇게 던지진 않아. 우린 초보잖아요. 양손으로 정확하게 타자에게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여보세요. 자, 갑니다. 공을 잡았다 생각하고 하나, 둘, 셋. 다리 가랑이 사이로 굴리세요.
아, 이거는 그럼 던져주는 사람이 있는 발야구인 거예요?
그렇죠. 저 원래 옛날에는 선생님 어릴 때는 투수 역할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요즘에는 여러분들이 잘 안 해봤기 때문에 이 콘에다가 세워놓고 하기도 합니다.
콘.
네, 하지만 원래는 투수가 있다는 거. 야구잖아요. 돌이 아니고 발 아니잖아.
네.
그냥 야구예요, 야구.
네.
자, 이렇게 해서 가랭이 사이로 왔다가 앞으로 굴리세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정확히가.
하나, 둘, 셋.
잘 굴러간다, 잘 굴러간다.
더 잘 굴리려면 상체를 숙여서 땅에 정말 가깝게. 하나, 둘, 셋.
우와, 이거 되게 잘 주는 거네요, 공을.
그렇죠. 정확하게 스트라이크를 줘야 된단 말이에요. 항상 볼 4개 쌓이면 애들 간다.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정확하게 던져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마지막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오.
잘했어요.
오.
하지만 야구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것은 강속구 투수.
오, 강속구.
강속구에 대한 열망은 항상 다 있죠.
창호파.
자, 그래서 이번에는 공을 세게 한번 보내볼 거예요. 어떻게 보내느냐? 한 손을 이용합니다. 양손으로 하기에는 몸을 잘 써서 세게 보내기는 쉽지 않아요. 물론 세게 보내면 되긴 하지만, 그래서 세게 한 손으로 보내보겠습니다.
네.
자, 어떻게 보낼 거냐? 한 손에 공을 잡고, 자, 던질 때 오른손잡이가 공을 던질 때 오른발이 앞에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뭔가 이상하죠?
이상한데요?
약간 불안해요.
뭔가 펜싱 느낌이죠?
약간 불안해요.
네, 그게 아니라 왼발이 나가야 됩니다.
이게.
왼발.
아.
자, 그래서 뒤로 한 두세 발자국 간 다음에 하나, 둘, 셋. 자, 다시 하나, 둘, 셋.
지금 볼링 하시는 거 아니죠?
볼링과 비슷하죠?
비슷하다.
네, 볼링도 결국에 그 센 힘을 이용해서 핀을 넘어뜨리는 거니까 스피드를 이용해서 넘어뜨려야 되기 때문에, 자, 세게 세게.
아.
그러네요.
네, 예측하기가 좀 더 쉽지 않죠? 단점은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
볼로 갈 수 있구나.
볼로 갈 수 있다.
아.
하지만 더 빠르게 가기 때문에 상대편 타자가 정확히 차기가 힘들다.
빠르기 때문에.
자, 던질 때 중요한 건 오른발이 앞에 있으면 안 되고 왼발이 앞에 있어서 보내주세요.
오른손잡이 기준.
자, 한 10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빠르게.
시선 어디?
하나, 둘, 셋. 빠르게. 시선은 정면.
정.
하나, 둘, 내가 보내고자 하는 곳.
저기야! 저쪽이야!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선생님이 지금 몇 번 했죠?
지금 한 8번 했어요.
둘, 셋.
많이 했어, 많이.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마지막. 아, 뭐야! 둘, 셋. 여기까지.
아, 이제 아파요.
사실 이제 10번인 거야. 아, 좀 덜 하려 그랬는데.
자, 투수가 던졌어요. 타자는
차겠죠.
뻥 차야죠.
차겠죠?
네.
찬 공, 뜬 공 어떻게 됩니까?
잡아야죠.
아, 그쵸.
아웃시키기 위해서
아웃이죠.
잡아야 됩니다.
자, 자리를 이동해서 이쪽이냐 왼쪽에 오른쪽 가서 오른쪽이다 떨어진 공을 잡는다. 어떻게?
이거
글러브로.
사랑하듯이, 사랑하듯이,
글러브 없이
고구마,
사랑하듯이,
아기를 받듯이, 아기를 안듯이 잡는다.
넝쿨, 호박, 아기.
사랑하듯이.
두 손으로 잡아서 내 가슴까지 확실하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왼쪽 이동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쪽 가서 받기.
아, 먼저 가 있어야 되구나.
가 있어야죠. 가 있어야죠.
아.
왼쪽 가서 받기. 자, 오른쪽 받고, 왼쪽 받고. 자기 가슴으로 꽉 안아주세요. 자, 오른쪽 받고. 자, 다시 오른쪽 받고. 이번에 왼쪽 받고.
어이구, 잡아야지.
이번에는 뜬 공 말고 굴러오는 공. 굴러오는 공 어떻게 할까요? 똑같이 오른쪽 왼쪽 위치를 먼저 잡고 간 다음에 굴러오는 공을 잡아서 가슴에, 잡아서 가슴에.
구부려서. 예.
자, 다시 한번. 자, 왼쪽, 왼쪽 받기, 가슴에, 오른쪽 가슴에, 오른쪽 가슴에, 자, 왼쪽 가슴에.
가슴. 오오오.
공을 잘 보고 먼저 이동한 다음에 가슴까지 안전하게 잡아줍니다.
오케이.
자, 수비수가 공을 잡았어요. 수비수 공을 잡았으면 지금 공격수들은 1루나 2루나 3루나 홈으로 뛰고 있어요. 그래서 홈에 1루나 2루, 3루나 홈에 도착하기 전에 수비수가 먼저 이 공을 그 루에 있는 내 팀에게 보내야 돼요.
아.
그래서 이번에는 공 던지는 연습을 해볼게요. 공을 정확히 던지고 멀리 던져야지 공격수가 오는 것을 먼저 막아서 득점하는 것을 막을 수 있거든요.
송구.
그쵸, 그쵸.
송구.
송구. 자, 예를 들어 저기 1루예요. 1루에 던지고 싶어요. 근데 내가 멀어. 멀으면은 한 손으로 있는 힘껏. 멀으면 한 손으로 있는 힘껏. 근데 가까워요. 가까우면 우리 농구 배웠듯이 농구에서 했었던 체스트 패스.
체스트 패스.
체스트 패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공을 너무 긴장하지 않고 친구에게 정확히 줘야지만 수비가 성공해요. 긴장하다 보면 막 공이 헛날아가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실수합니다. 그리고 너무 멀어. 너무 멀으면 땅볼로 주던가 친구한테 줬다가 친구한테 줬다가 친구한테 줘도 됩니다. 자, 한번 던지는 거 해볼게요. 자, 한 손 던지기. 오른쪽. 자, 왼쪽도 한번 던져볼게요. 왼쪽. 이것도 도움 닫기 하면 좋겠죠? 왼쪽. 다음 오른쪽. 바닥 친구야.
받아줘, 친구야. 저 받아줘.
왼쪽.
받아 친구야.
자, 이번 체스트 패스로 오른쪽.
1번 카메라 받아.
돌고래 받아.
자, 저 위에 있는 카메라.
3번, 3번.
자, 앞에 있는 카메라.
2번, 2번.
자, 어때요? 야구 규칙 어렵지 않죠? 수비를 했다면 그 공을 루에 보내야 합니다. 잊지 마세요.
들고 뛰면 안 돼요?
들고 뛰는 것도 되죠? 근데 들고 뛰는 건 이제 다음에 한번 네모세하게 배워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들고 뛰고 있어요.
자, 들고 뛰면은 되긴 되죠. 가까우면 바로 딱 찍어버리면 되니까. 하지만 들고 뛰었을 때는 속도가 던지는 게 빠를까요? 뛰는 게 빠를까요?
던지는 거요.
그렇죠. 그래서 던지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번에는 들고 뛰거나 수비수들도 재빠르게 막 움직여야 돼요. 공이 여기 온단 말이에요. 공이 막 일로 와요. 그러면은 내가 미리 가 있어야 되니까 빨리 달려야 된단 말이에요. 이 골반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반 풀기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축구 할 때, 족구 할 때 많이 풀어봤죠? 이렇게 푸는 거.
이거 틀기.
이렇게 푸는 거. 자, 바깥쪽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다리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바깥에서 안으로 풀어볼게요. 오른다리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뭐 넘듯이. 넷, 다섯, 이렇게 레고 있어.
오!
일곱, 여덟.
확실히 와닿아요.
섞어서 해볼게요. 안쪽, 안쪽, 바깥쪽, 바깥쪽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집어넣고 뺐다가 뺐다가 집어넣고 집어넣고 뺐다가 뺐다가 집어넣고
한 번 더. 둘, 둘, 셋,
풀리는데요?
집어넣고 뺐다가 뺐다가 집어넣고 집어넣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잘했어요. 골반 풀렸어.
다리가 풀렸어요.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저번 시간처럼 수비수들도 달려보겠습니다.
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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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로.
달려보겠습니다. 자, 0, 1, 2, 3, 4,
달려라.
다리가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5, 다시 0,
1.
2, 3, 4, 5.
아우, 물 들어가.
오늘도 운동 열심히 했죠?
네. 아, 달려가서 그러면 태그하는 거예요, 그럼?
그렇죠.
자, 땀나네요. 자, 마지막 정리 운동 하겠습니다. 다시 손떨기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깨 좁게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깨 크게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손 스트레칭. 자, 왼팔을 오른쪽으로 넘기고 왼쪽을 바라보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번에는 위로. 자, 머리 뒤로 왼손을 올려주고 오른손 당겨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까지.
우와. 와. 스트레치 엄청 시원하네요. 다린쌤 정리운동 너무 감사합니다. 자, 발야구 재밌겠죠? 지난 시간 공격, 이번 시간 수비하는 법을 알아봤는데 여러분들이 공격팀이 될지 수비팀이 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연습해서 좋은 성과가 있기를 저희 놀밥이 기원하겠습니다. 반드시 이걸 따라했다면 우승할 겁니다. 그쵸?
그럼요!
그쵸? 자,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운동을 갖고 찾아오겠습니다. 놀이가 밥이다! 안녕히 계세요! 아기한테 근데 보통 이렇게 잡지 않아요?
이렇게.